샬롬, 일월 이십구일 금요일, 오늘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같이 나누겠습니다. 아, 로마서 팔 장은 성령에 대한 장이기도 하지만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장이기도 한 것답게 그 마지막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져 있습니다. 바울은 하나님께서 능력이 무한하셔서 혹은 한 점의 결함도 없이 공의로우셔서 우리를 의롭게 하셨다고 말하지 않습니다. 바울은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의롭게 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의 그 어느 것 아닌 사랑이 우리를 영화롭고 영-, 의롭게 변화시켜 주셨다는 점은 사실 매우 놀라운 것입니다. 또한 놀라운 것임과 동시에 그 어느 것으로도 훼손될 수 없는 강력한 것이기도 합니다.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그 모든 것을 드러내 주셨습니다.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위하여 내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은 말 그대로 너무나 완벽하고 강력합니다. 하나님께서 그 사랑으로 우리를 의롭게 하셨는데 누가 우리를 의롭지 않다고 고소하거나 대적할 수 있겠습니까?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시겠습니까? 라는 삼십일 절의 말씀을 기억해 봅니다. 또 누가 감히 우리를 정죄하겠습니까? 라는 삼십사 절의 말씀도 있습니다. 이보다 더 강력한 것이 세상에 어디에 있겠습니까? 이처럼 강한 하나님의 사랑, 그리스도의 사랑은 여기에서 멈추지 않습니다. 죽-, 죽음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계시며 항상 우리를 위하여 대신 간구하여 주고 계십니다. 말 그대로 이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그 어느 것도 끼어들어올 틈이 없습니다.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질문합니다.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? 환난입니까? 곤고입니까? 박해입니까? 굶주림입니까? 헐벗으십니까? 위협입니까? 또는 칼입니까? 삼십육 절 말씀이죠. 그리고 스스로 또 이렇게 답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는 이 모든 일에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그분을 힘입어서 이기고도 남습니다. 나는 확신합니다. 죽음도, 삶도, 천사들도, 현재일도, 장래일도, 능력도, 높음도, 깊음도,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. 아멘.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. 그렇습니다. 하나님의 사랑은 멈추지 않습니다. 하나님의 사랑은 그 어느 두, 어느 것도 어느 누구도 끊어내거나 제한할 수 없습니다. 성부, 성자, 성령님의 사랑은 완벽하면서도 강력합니다.
모든 분들에게 참 어렵고 힘든 때라고 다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혹시 오늘도 깊은 낙망과 절망으로 시작하는 분이 계십니까? 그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하고 계십니다. 그 사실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극복하고 이겨내어 참 평안과 기쁨을 누리시게 될 것입니다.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, 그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고 그 무엇도 그것을 끊어낼 수 없습니다. 하나님의 사랑과 평안으로 늘 충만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. 샬롬.